뭐 다 플라스틱 조각이 바닥에 있어가지고.
시끄럽네요. 이렇게 최대한 타이트하게 안 잠가 놓으면 홈리스들이 와서 쓰레기를 버려요. 낚시꾼들이랑. 그럼 냄새가 나겠죠? 바다사자. 들으셨습니까? 분명히 울었는데. 아, 이래야지. 이래야지. 아이스크림 안 드시고 가셨네?
어. 오시라고 그런데 화장실 갔다가 오신다고 하셨는데 그냥 가버리셨네.
이제 내 부적이야.
<laughs>
내가 편집하기 싫어질 때마다. 피곤하군요?
그치.
응. 안 쉬었어.
응?
안 쉬었어.
아, 쉬었을까봐. 하면은 설산이 있다.
응.
게 시즌인가 보다.
트럭이 트럭이 잔뜩 있네.
Crab이다 이거. 오늘 다이버들도 있고 게잡이들도 있고.
그냥 개가 열렸다.
끝까지 못 가겠다.
응?
어? 어디 갔지?
저 뒤에 있어.
머리 마음에 드십니까?
응? 한결 가벼워졌어. 앞머리도 좀 짧아져서 눈 안 찌르고.
Body wash가. <laughs> 여보, 이것 봐. 다 안에다가 잠가놨어.
오, 이런 샴푸를 빙봉 해야 되나?
와, 충격적이야.
빙봉 하면 되겠다 이게. 괜찮을 것 같은데?
아니, 안 바빴어.
와, 콩 봐, 이거 콩 봐.
응.
넌 콩 조금 줄 줄 알았는데 너무 많이. 콩 진짜 많다.
응.
쇼유.
응. 먹어보고 해요.
그럴까?
응. 이거?
요거 약간 요렇게 딱 되는데,
응.
요렇게 약간 랩탑처럼 뭔가 그런 것 같더라고.
이거 다 주는 건가?
아니 요렇게 있잖아.
어.
요렇게 이렇게 착 세워지더라고.
아.
여기가 보통은 이게 약간 뒤에 삼각형 뭐 이렇게 척 접어서 했잖아.
응. 응.
그런 느낌이 아닌 것 같더라고 이게.
음. 내가 10,000명 되면 살게.
완명되면
응. 여러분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이거. 아, 근데 훨씬 커. 아, 이건 되게 얇다.
이건 진짜 랩탑 같네.
훨씬 얇다 이건.
음,
이건 프로인가?
모르겠네.
몰라. 이건 되게 얇아. 먼저 봐봐. 이건 되게 얇아.
음, 음,
송이가 되게 커. 잔 것도 있는데 송이 다 돼. 근데 신형은 앞에가 좀 바뀌었어. 페이스리프트가 돼가지고.
음,
뭐 안에는 다 똑같을 거야. 그게 다른 거지. 뭐 자동이 아니야. 수동이야. 저기 앞에도 보면은 계기판도 다 저거야.
아,
그리고 요거 요렇게 하면 들어가.
음,
이렇게. 그러면 공간이 더 나와요. 그리고 이걸 요렇게 해서
빵?
오, 이거 AMC는 올렸다가 또 떨어졌네.
응. 응. 빵, 호떡, 쌈무, 되게 좋아. 어.
잘 샀다.
단무지. 아, 풋고추를 샀다 내가. 어.
그래서 김치 냄새가 난 거야? 그건 아니잖아.
그건 아니지. 아, 저거 안 사도 될 뻔했네.
뭐?
저 뭐야.
브로콜리?
어. 둘 다 먹어.
그거 먹고.
잘 보여 이제?
근데 보이긴 하는데 이거 약간 덜 진한데요.
응.
어이, 발동이 <laughs> 다 들어갔다.
<laughs> 아씨, 기술이 없구만. 따봉.
여기가 너무 많이 <laughs> 여기가
<laughs> 마르겠지?
몰라. 아, 이거 안 마를 수도 있어서 조금 이렇게 닦아내자 옆에.
괜찮아, 괜찮아.
오, 됐다 됐다.
굿.
오, 괜찮은데.
응.
오, 이거 마르면 다시 한번 찾아오세요. 리터치 해드릴게요.
네. 와우. 걔는 계속 있는데.
뭐 계속 하고 있어. 계속 뭐
<laughs> Yeah, you can say hi. <laughs>
I'm good.
아, 코코넛 밀크네.
먹어보자.
응.
망했다. 코코넛 밀크야. 아니, 코코넛만 아니면 먹을만 할 것 같은데.
괜찮은데?
아, 나 코코넛을 안 좋아해서. 오늘 나온 사람들은 commercial이다.
아예 commercial이더라고.
응, 응.
그 바다에 나가서 먹을 거 엄청 싸가더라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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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물이랑 과자랑.
어, 어. 보트들이 놀러 나가는 보트들이 아니고 commercial이다.
스테인리스잖아.
어.
계속 나와.
<laughs>
<laughs> 얘들아 나오지 마.
Oops. I've had it a long time. I always have a backup just in case.
면도 바로 삶아서 준 것 같다. 그 면도 바로 삶은 거 아니야. 한번 삶았던 거긴 한데. 그래도.
나와서 밥도 먹고 다 컸다. 뿌이. 아니, 부이가 안 돼. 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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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이.
너무 좋겠다 싶더라고. 가게 안 바쁠.
응. 찾아줘.
뭐
땀을 너무.
전기라 나도 좀 겁나거든 이런 거.
응.
근데 뭐 저거 내리면 괜찮다고 하니까.
안 먹었다. 가운데 뭐 하나 또 해야 되지.
요걸로 한번 다시 한번 쪼고.
아, 오케이, 오케이.
왜냐면 이걸로 쪼으면은 고장 날 수도 있어서 마지막은.
응, 응, 응.